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지나고 강한 대출 규제와 단기 급등에 대한 피로감이 누적이 되면서 아파트 시장이 서울도 이제 좀 꺾였습니다. 상승세도 꺾이고 상승률이 점점 점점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더해서 미국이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투자 심리는 더욱더 위축이 되고 있습니다. 뭐 환율도 올라가고 굉장히 불안한 양상 보여주고 있고요. 미국은 뭐 비트코인도 날아다니고 주식도 괜찮은데 좋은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또 안 좋습니다. 그래서 강달러 고금리에 대한 공포가 다시 또 스며드는 거 아니냐, 굉장히 우려의 목소리들이 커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시즌 투 맞이해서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될 것인가 경제 이야기 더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 차이가 좀 확연히 달라지죠. 어, 트럼프가 되니까 아우, 미국은 날아다닙니다. 삼 대 지수, 다우지수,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이 <laughs> 아, 참 미국은 트럼프가 이제 뭐 미국 America First, America First이기 때문에 다우지수 올라가고 나스닥 난리인데 코스피는 뚝뚝뚝 떨어지고요. 삼성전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막 떨어지니까 어, 십조 원 정도 자사주 매각한다라고 하니까 좀 반등에는 성공을 했는데 굉장히 불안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아, 삼성전자 국민주라고 하는데 사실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삼성전자가 이 어려운 시기를 에이치비엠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방향을 못 잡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는 저 개인적으로 할 말은 많은데, 어, 일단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환율도 문제입니다. 환율이 요동을 치고 있어요. 환율. 어, 뭐 천사백 원 넘어서 굉장히 좀 불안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환율이 불안하게 되면 자금 유출 가능성이 커지게 되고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분위기에서 피벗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좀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도 좀 예의주시를 해야 되는, 지금 여러 가지 부동산 시장만의 문제는 아니고 경제가 굉장히 좀 불안한 상황. 대한민국에서 지금 가장 머리 아픈 사람이 저는 한국은행 총재 아닐까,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아닐까 싶습니다. 머리가 찌끈찌끈 아플 것 같습니다. 금리를 내리긴, 경기 생각하면 금리를 내리긴 해야 되는데 지금 미국 상황을 보니까 이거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고금리 강달러 공포가 지금 덮쳤기 때문입니다. 왜 고금리 강, 강달러냐? 어, 이게 왜 무섭냐고 하면 우리가 지금 금리 인하 하나 믿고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금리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집값이 많이 떨어졌다가 이제 금리가 좀 안정이 되면고 이제 피벗, 어, 긴축에서 완화로 피벗하면서 이제 심리가 좀 개선되고 내년에는 금리 더 내려가겠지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 집값도 좀 좋아지겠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금리가 다시 올라간다라는 공포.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끔찍해요. 그리고 환율 차이로 자금 유출이 발생하게 되면 한국은행도 아, 금리 인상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목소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에프알비가 과연 계속 금리 인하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 불안한 시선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불안하죠? 이렇게만 보면 너무 불안한데 근거가 있겠죠. 근거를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죠. 깨어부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핵심 정책은 두 가지입니다. 관세 정책, 세금 정책, 이 두 가지인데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세부터 보도록 하죠. 관세. 자, 어떤 논리냐면 관세를 올리면 금리가 올라간다라는 그런 이론입니다. 관세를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 육십 퍼센트, 우방 또 최대 이십 퍼센트 관세를 올려버리게 되면 미국에 이제 수입을 하잖아요. 미국은 자국에서 생산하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수입을 하는데 수입 단가가 올라가겠죠. 수입 단가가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판매 가격을 올려야지, 수입업자들이. 판매 가격을 올리게 되면 물가가 올라가고 인플레이션 문제가 생기니까 인플레이션 잡으려면 결국에는 기준금리 내리지 않고 올려야 된다라는 게 이론입니다. 굉장히 불안하죠. 말만 들으면 야, 금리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 트럼프가 관세를 때리면 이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진짜 그럴까요? 천구백삼십 년을 제외하고는 이런 이론이 맞지 않습니다. 이론과 현실은 다르다는 얘기예요. 수입 단가를 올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이론적으로는 수입 판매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수입업자들이 판매 가격 올리면 팔리겠습니까? 미국도 경기가 안 좋은데 안 팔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울며 겨자 먹기로 수입 단가는 올라가는데 한마디로 재료비는 올라가는데 판매 가격을 마음대로 올릴 수가 없으니 손실이 발생하겠죠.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영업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러면 실적이 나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실적이 나빠지면 결국에는 주가가 하락하게 됩니다. 주가 하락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와 다르게 미국은 금융 쪽에 많은 자산들이 물려 있습니다. 우리는 부동산이 한 칠 정도, 칠 대 삼 정도 되는데 부동산이 칠이죠. 미국은 반대잖아요. 금융이 육, 칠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대부분의 미국 국민들의 은퇴 자금들도 다 금융시장 주식에 묶여 있는데 주가가 떨어진다는 거는 우리나라 부동산이 폭락한다는 거와 같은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민심이 안 좋아지고 표로 판단이 되잖아요. 바이든 정부가 왜 졌는데요? 미국 민주당이 왜 졌는데요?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서 민심이 나빠졌기 때문입니다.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곳간이 안 좋아지면 내가 먹고 살기 힘들고 배고프면은 국민들은 찍어주지 않습니다. 뭐 정치, 정치의 올바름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바이, 그 트럼프 시즌 원 때 공화당이 선거에서 집니다. 어, 그때도 트럼프가 관세를 때렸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좀 다르게 될 수도 있고, 두 번째 정책은 이제 법인세를 인하하면 트럼프가 법인세를 인하한다라고 하는데 세금을 감면하면 세수가 감소하고요. 그럼 재정 적자가 커지잖아요. 증가하게 되면 이제 국채를, 미국 국채를 많이 발행하게 되는데 그러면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또 이런 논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럴까요? 실제로? 재정 적자 매우 위험한데 미국이 뭐 일조 구백억 달러 정도의 재정 적자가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 이천육백사십사조 팔천억. 야, 이천육백조면 상상이 되지 않는데 이거. 어, 의회 미국 국회 어, red sweep이라고 하죠. Red sweep. 공화당이 다 차지했는데 공화당이 차지했다고 해서 무조건 트럼프 정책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재정 적자가 커지는데 무조건 이걸 통과시켜 줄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법인세를 트럼프 시즌 원 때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내렸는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에 일몰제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연장을 할 것 같은데 추가 인하는 현실적으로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쉽, 쉽지 않아요. 그냥 지금의 그 관세 인하했던 거가 더 연장돼서 이어진다는 거지 더 추가로 인하되기는 쉽지 않다. 트럼프 시즌 원 때를 생각을 해보죠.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실질적으로 이천이십 년까지였죠. 전국 아파트 가격은 팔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우리나라 서울은 십팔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이 수치가 조작이지. 문재인 정부 시절에 부동산원 통계 조작입니다. 조작. 그래서 실제로 이게, 이거 아니에요. 실제로 서울 아파트 가격이 어째 문재인 정부 시절에 십팔 점 이삼 퍼센트가 올랐습니까? 사십, 오십 퍼센트 올랐지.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사십, 오십 퍼센트 더 올랐지. 통계는 통계니까. 그래서 이 통계 조작이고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시즌 원 때도 서울 아파트 가격이 오히려 올랐다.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인데 트럼프 일 기 때 보시면 이천십팔 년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국채금리가 나중에 떨어지죠. 그래서 무조건 이론적으로만 돌아가지 않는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우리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부동산 시장. 어, 일월 십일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이거든요. 취임하고도 이제 여러 가지 뭐가 정책이 본격적으로 나와야 되니까 지금은 제가 말은 이렇게 해도 트럼프 정부가 뭘 할지 모르잖아요. 그게 불확실성이란. 뭘 할까? 진짜로 뭐 금리가 내릴까? 오를까? 어떤 정책이 나올까? 관세 진짜 뭐 관세 올릴까? 모르잖아요. 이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려면 적어도 이천이십오 년 내년 일 분기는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분기 넘어가야만 확실한 색깔이 나오기 때문에 일 분기까지는 약세, 지금 같은 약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부동산 시장도. 하지만, 하지만 이제 이 분기 넘어가게 되면 좀 상황이 달라지는데, 우리 부동산 시장의 악재라고 한다면 일단 이천이십일 년까지 발생한 버블이 완전하게 제거되지 않았고요. 어, 올해 육, 칠, 팔월 단기 급등에 대한 피로감도 누적이 됐고 대출 규제 시행되고 있고 트럼프 불확실성 때문에 약세, 어, 내년 일 분기까지는 약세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분기부터는요. 어, 만약에 불확실성은 제거가 됐는데 진짜 금리가 올라가는? 큰일 났어. 금리 올라가 하면은 이 차 하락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 차 하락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계속 인하를 하고 우려했던 게 현실처럼 그렇게 되지 않고 금리가 인하한다면 하반기 반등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 물량이 서울은 특히 너무나 부족합니다. 너무나 부족하고 그러면 전세 가격도 올라가게 되면서 전세 가격이 지금은 올림픽파크 포레온 물량이 그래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서울의 입주 물량이 있어서 내년 상반기까지는 뭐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이 또 불확실성과 맞물려서 가겠으나 이천이십오 년 내년 하반기가 넘어가게 되면 결국에는 또 부동산 시장은 영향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는 약세, 하반기는 저는 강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상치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정리를 하면 저는 공포 영화는 한 번 볼 때가 무섭지 두 번 볼 때는 무섭지가 않다. 알고 있는 건 공포가 아니다. 트럼프 시즌 원을 경험했던 우리가 시즌 투가 진짜 무섭다? 특히 트럼프가 어, 이게 재선이잖아요. 다시 한번 됐기 때문에 다음에 또 되진 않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중간 선거가 있는 이 년 정도가 가장 힘이 있는 시절이고 트럼프 사 년 중에 앞에 이 년이 진짜 중요하고 나머지 뒤에 이 년은 실질적으로 힘이 좀 빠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년을 잘 넘어가야 되는데 트럼프가 우리 잡아먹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사업가잖아요. 당선되자마자 윤석열 대통령하고 통화하면서 조선업, 한국의 조선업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그 딜할 수 있는 거죠. 주한미군 철수 분담금이잖아요. 돈을 달라는 얘기거든요. 트럼프는 사업가라서 그거하고 조선업하고 딜할 수도 있는 거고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충분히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저는 제일 쉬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긴장을 하고 준비는 해야 되죠. 당연히 낙관만 할 게 아니라 철저한 준비를 해야 되겠으나 지나친 공포만 가질 필요는 없다. 열심히 잘 대응을 하면 됩니다. 아무리 아메리카 퍼스트라도 그 이익에 부합을 해서 그 돈 문제잖아요. 서로 절충을 하고 give and take를 한다면 저는 오히려 오히려 또 좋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너무 무섭게 공포만 가지지 마시고 일단 차분하게 지켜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